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 코비엣티비. 이승훈님의 제보 사연입니다. 제 나이는 서른여덟 살이고요. 경기권에서 경찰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사연을 제보하는 이유는 어릴 때하고 이십 대 초반에 죽고 싶을 정도의 이유 없는 아픔을 겪어 이렇게 제보합니다. 제가 어릴 때는 부산 문현동에서 거주를 했는데요. 어릴 때부터 이십 대 초반까지 약 십이 년 정도를 같은 꿈을 꾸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집에서 할머니랑 재미있게 놀고 있다가 어린 마음에 제가 어리광을 부리면 항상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계속 말 안 들으면 옆방에 있는 귀신이 잡아간다 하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할머니의 말씀이 끝나기가 무섭게 한 오에서 십 초 사이 여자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머리가 다리까지 내려오는 정체불명의 여자가 나타나서 저의 두 다리를 잡고 끌고 가는 도중에 꿈에서 깨어나곤 했습니다. 정말 이상한 건 이 똑같은 꿈을 십 년 이상 동안 꾸었다는 겁니다. 아무튼 저는 부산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경남 진주로 이사를 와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도 진학을 하였답니다. 그리고 사건이 일어나기 시작한 건 스물한 살, 이천사 년도에 아는 형님의 결혼식을 다녀온 후로 발생했습니다. 결혼식장을 다녀오고 약 한 달 뒤부터 갑자기 누군가가 송곳으로 등 전체를 찌르는 것 같은 그런 따끔거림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에게는 등이 따끔거린다고 시도 때도 없이 긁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약 이, 삼 주가 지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 통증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 등 통증이 사라진 후부터입니다. 평소처럼 운동을 시작하려고 스트레칭을 시작하는데 갑자기 엄청난 두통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두통 따위는 무시하고 계속 운동을 했고 이렇게 약 이, 삼 주간 반복이 되었죠. 하지만 괜찮아질 줄 알았던 두통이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지속이 되더라고요.
두통약을 세네 시간 간격으로 섭취하며 하루하루 지내왔지만 나아지질 않았습니다. 급기야 숨을 쉬는 것조차 힘들 정도로 아파왔습니다. 도저히 참지 못하고 병원 응급실로 달려가서 상황을 설명한 뒤에 머리 부분 정밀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아무런 이상이 없다는 의사의 소견. 의사는 왜 아픈 건지 이유를 모르겠다는 말만 할 뿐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원인을 찾을 수가 없다는 의사 소견에 답답한 마음만 더해갔습니다. 아픈 이유가 없다고 하니까 혹시나 싶어서 부모님과 함께 점집을 두 군데나 같이 갔습니다. 참고로 저희 집안은 불교 집안이에요. 그렇게 한 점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제가 들어가서 앉으니 그 무당이 하는 말이, 아이고 두야, 네가 내 집에 들어오니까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너 혹시 결혼식장이나 장례식장 다녀왔지? 부모님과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점집 무당과는 사전에 아무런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예약만 잡고 방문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 무당이 하는 말이, 너는 태어날 때부터 기가 약하게 태어난 사람이니까 웬만해서는 장례식장은 가면 안 되고 결혼식장도 안 갔으면 한다. 하지만 굳이 가야 된다면 철저히 본인 방어를 위한 준비를 해서 다녀야 한다는 겁니다. 참고로 결혼식장에도 잡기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는 말씀이, 너는 지금 잡기에 씌었으니까 굿을 해야 한다며 굿을 권하더라고요. 덧붙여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 제가 살려면 누군가는 죽어야 한다고 빨리 굿을 해야 한다며 막 계속 권하더라고요. 이 말씀에 부모님과 저는 일단 생각해보겠다는 대답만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믿지 못하는 마음에 다른 지역의 점집도 가보았습니다. 그런데 진짜 정말로 앞에 다녀온 점집 무당이랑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요. 이때부터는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참, 기억나는 게 있어 덧붙입니다. 초반에 두통이 시작될 시점에 친구가 집에 놀러와 같이 하룻밤을 자는데 그때 친구는 옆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통에 시달리던 저는 뒤척이다가 몸을 옆으로 기울여 친구를 쳐다보았는데 그 친구가 옆으로 누워 팔짱을 낀 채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곤 갑자기 씩 웃으면서 그 친구의 손이 점점 제 목으로 다가오는 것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라 발버둥을 쳤습니다. 이때 눈이 확 떠지면서 아, 내가 가위에 눌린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며 친구를 쳐다보았는데 그 친구는 천장을 바라보며 세상 모르고 꿀잠을 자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심하게 아픈 뒤로 악몽을 자주 꾸게 되었습니다. 그 악몽 중 십육 년이 지난 지금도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꿈이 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제가 불이 꺼진 화장실에서 외출을 하기 위해 머리 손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머리 손질이 끝나고 제가 거실로 나가려고 한쪽 팔과 절반의 몸통이 나가는 순간 갑자기 확 문이 닫혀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몸이 반이 끼어 있으니까 반은 거실이 보이고 반은 불 꺼진 화장실 안이 보이는 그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너무 아파서 문을 열려고 하니까 열리진 않았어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갑자기 화장실에서 누군가가 제 팔을 딱 잡는 느낌이 들어서 화장실 안쪽을 봤어요. 그런데 초등학생쯤으로 보이는 단발머리 여자아이가 입이 귀까지 찢어진 채 제 팔을 붙잡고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하며 폴짝폴짝 뛰기 시작하였습니다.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이에 소스라치게 놀란 저는 어떻게든 화장실에서 빠져나가기 위해 안간힘을 써서 겨우 빠져나온 다음 잠에서 깼습니다. 잠에서 깬 저는 저의 모습을 보고 한 번 더 화들짝 놀랐습니다. 일단 오른쪽 손이 너무나 아팠고 제가 옷을 입고 샤워를 한 것처럼 다 젖어있던 거예요. 이 꿈을 꾼 후로 제 몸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어 갔습니다. 부적 같은 것도 써보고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에 부모님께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으셨는지 부산에 계시는 고모에게 이러한 사정을 얘기하니 대구 팔공산에 용한 무당이 있다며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저희는 전화를 걸어 어떤 내용인지는 말씀을 드리지 않고 집 터 좀 봐달라고 하고 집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시간 협의를 마치고 팔공산에 계시는 무당이 터를 한번 둘러본 뒤에 저희 집에 들어와서 하는 말이 저를 보고 앞선 점집에서 무당들이 했던 말을 똑같이 하더라고요. 하루빨리 굿을 해야 한다며, 그리고 조상들도 노했다면서 말이죠. 이에 저희는 밑져야 본전, 아들이라도 살리고 봐야 되지 않겠냐며 서둘러 굿을 할 시간을 정했습니다. 그렇게 굿하는 당일이 되었고 아침부터 시작된 굿은 약 열 시간가량 계속되었고 굿하는 순간에도 저는 아파서 계속 누워 있었고요. 그런데 정말 웃긴 건 굿을 하면서까지 너무 아파서 계속 누워 있었는데 굿이 딱 끝나자마자 신기하게도 두통은 사라졌습니다. 너무 아파 죽는 게 나을 정도다 싶은 그 정도의 통증이었는데 말이죠. 병원에서조차 원인을 알 수 없던 병이 굿 한 번으로 고쳐진 겁니다. 하지만 굿이 끝난 바로 며칠 뒤에 저희 집 강아지가 이유 없이 죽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전에 방문했던 점집 무당이 한 말이 불현듯 생각나더라고요. 제가 살면 누군가 하나는 죽어야 한다는 말이요. 저는 정말 소름이 끼치는 한편 너무나 슬펐습니다. 저 대신 무지개 다리를 건넌 우리 사랑스러운 강아지. 저희 가족은 좋은 담요에 강아지를 감싼 뒤에 저희 집 뒷산 햇빛이 잘 드는 장소에 고이 묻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굿을 한 십육 년 동안은 아픈 적 없이 잘 지내고 있고요. 이천구 년 좋은 직장인 경찰 공무원까지 합격하면서 경기도에서 사랑하는 와이프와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하지만 이 일을 겪고 난 뒤 트라우마가 생겼습니다. 경찰관 생활 중 변사 사건이 발생하여 현장에 나가 변사체와 마주칠 때면 갑작스럽게 두통이 찾아온다는 점, 그리고 결혼식장과 장례식장에 굳이 가게 된다면 제가 남들보다 훨씬 더 유별나다는 겁니다. 결혼식과 장례식을 다녀온 뒤에는 제 차량과 옷, 그리고 제 몸에 항상 소금을 엄청나게 뿌리게 되었고, 집에 들어가기 전 꼭 번화가 사람 많은 곳에 세 군데 정도는 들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집에 들어가면 현관에서 옷을 다 벗고 세탁기에 바로 집어넣은 뒤에 샤워를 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은 일이기에 어떻게든 발버둥 치는 거죠. 그럼 제가 겪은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